아침 운동을 늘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면서도 하루하루 우리가 일과를 지내다 보면 그게 쉽게 안 되죠. 에, 뭐 운동을 굉장히 그 중시 여기는 사람들은 꼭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야 된다, 뭐 늦잠 자면 안 된다, 그리고 뭐 규칙적으로 해야 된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세상을 조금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든지 자기가 하고 싶을 때 해라. 운동도 어, 늦잠 자고, 자고 일어나서도 운동할 수 있고, 또 뭐 오후에도 몸이 찌부둥하면 나와서 좀 뛸 수도 있고, 뭐 가까운 도시 사는 사람 헬스클럽 가서 뭐 샤워만 하고 와도 그게 또 운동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지내라. 저는 이런 좀 주의입니다. 이제 예전에 우리가 너무 그, 어, 성실한 걸 요구하고, 어, 아주 그 뭐 근금 절약해라 이런 시대를 살 때는 뭐 아껴 써라, 또 뭐 일찍 일어나라, 뭐 새벽에 규칙적으로 운동하라 이러지만은, 사실은 그, 그때의 상황은 그 하루 일과들이 이제 뭐 출근하고 학교 가고 빠르게 빠듯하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라 이런 식이지만은, 지금은 세상을 이렇게 자유롭게 유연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운동도 자기 그 시간에 맞춰서 하는 게 뭐든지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타를 가르쳐봐도 사실 기타를 상담을 해보면요, 꼭 몇 시에 어디에 기타 쳐야 된다, 오늘은 뭘 해야 된다, 몇 번 반복해야 된다, 이렇게 강박관념을 가진 사람들이 그건 뭐 성격적으로 타고났는데 그걸 가지고 뭐 탓을 하거나 뭐 지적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거는 좀 그 부모로부터 타고난 천성이라서 못 고치더라도 후천적으로 조금씩 유연해 가야 됩니다, 사람은. 조금 전에 여러분 지금 저 저기서 막 흘러나온 음악, 여러분 잘 아시는 Take Me Country Road 잠시 흘러나왔죠. 어, 제가 사실 그 오전에 운동을 할 때는 항상 여기 제가 좋아하는 음악들을 틀어놓습니다. 내 남들은 좀 크게 틀어놓는데, 어, 지금 은은하게 들리네, 그죠? 지금도 기타 소리하고 이제 약간 들리죠? 제가 사실 좋아하는, 에, 듣기를 너무나 좋아하는 음악은 정말, 에, 컨트리 락입니다. 컨트리 락 팝. 그러니까 컨트리 포크 락이라고 하죠. 그러나 포크송은 어차피 미국의 그 민요니까 우리가, 어, 포크라는 말 자체는 미국의 이제 대중 그 음악을 우리는 포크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거기에서도 이제 특히 서부 개척 시대 때 그 이루어졌던 기타가 중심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하모니카, 그 다음에 뭐, 뭐 만도린 뭐 이런 거 있죠. 밴조 이런 거로 막 이루어진 그런 음악들 제가 사실 어릴 때부터 무지무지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들을 때는 그런 음악 좋아하고, 제가 처음 기타를 접했을 때도 그런 음악들이 좋아 접했는데, 이제 살다 보니까 특히 통캠 들어와서 또 일종의 그 밥벌이용으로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러다 보니까 에, 사람들이 대중이 좋아하는 게 거의 다가 현재의 어떤 성인가요나 트롯 가요 또 흘러간 뽕짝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 저도 어차피 그런 것을 이제 관심을 좀 가지고 하다 보니까 잘 접하게 됐죠. 대중들이 자꾸 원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런 음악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다고 그게 잘못됐거나 모든 것은 잘못됐거나 뭐, 뭐 누구 탓이다 뭐 책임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러한 시류와 그러한 조류에 의해서 또 나의 음악이 그렇게 흘러왔고 내가 학창시절 때는 또 이런 음악을 좋아했다 이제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그런데 그래서 에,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람들이 제보고 지금 봐요. 제보고 얼굴이 늘 지금 세수도 안 한 얼굴이잖아요. 뭐 어제는 나가서 이제 머리를 좀 깎고 왔는데 세수를 이런데 사람이 저를 보면 전부 다 하는 이야기가 처음 보는 분들도 오시면 아이고 영상보다도 훨씬 젊게 보입니다. 아이고 원래 나이가 얼마입니까? 아니면 뭐 어, 피부가 너무 좋다고 피부 만져보자는 사람도 많습니다. <laughs> 이게 제 자랑 같습니까? <laughs> 그게 아니고 우스갯소리 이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에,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 건강은 있죠. 우리가 이제 피부의 노화나 어떤 생긴 모습이나 그 사람의 한 행동이나 그 사람이 체력적으로 뭐 어느 정도인지 보면 그 사람의 노화 상태를 알 수가 있죠. 이 건강은 말입니다. 에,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 지금도 제 주변에 에, 이제 그 힘든 이제 뭐 암, 암 투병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 또 어, 몸에 이상이 와서 이제 고생하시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 저는 그 개인의 그 당사자보다도 더 걱정되는 게 주변 분들이에요. 주변 분들 사실 가족이나 그걸 알고 있는 에, 연관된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사실 뭐 친구나 뭐 직장 동료나 이런 사람들이 아이고 그 친구가 아프니까 마음이 아프다 그러지만 그거는 이렇게 뭔가가 이래 핏줄이 조금 안 섞였잖아요. 그러나 핏줄이 조금이라도 섞이고 뭐 인척이나 뭐 되면 사람은 누군가 아프다 이러면 특히 그 가족은 있죠. 온 한 사람이 앞, 그 병치레로 인해서 모든 게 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통캠 촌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회원들하고 오랫동안 건강하기 위해서 건강을 유지한다. 이거는 에, 회원들한테 이제 듣기 좋은 소리로 또 회원들의 어떤 친숙함을 가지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이야기지만은 실제는 나로 인해서 가장 피해를 입는 사람은 어쨌든 나와 연관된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한 가정을 이룬 가족이죠. 그죠? 그러면 가족들은 이제 자녀들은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애를 낳고 부모를 공양하고 또 부모와 또 친숙함을 가지고 어떤 또 이런 참 그 가족의 어떤 그런 재미를 가지고 살아나간대. 집안에 뭐 그래서 에 뭐 어머니나 아버지, 내가 이제 상대도 아버지로서 또 저쪽 상대로도 봤을 때는 내가 뭐 장인어른 되고 그렇잖아요. 이게 누구든지 간에 아프면 그 자체가 모든 게 뭔가 그 삶의 전부 희망이 없어지고 피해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 건강을 유지하는 것도 내 자신 밥 잘 먹고 내 자신 잠 자려고 하는 것은 그거는 뭐 기본적인 건데, 내가 건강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사회인이고 내가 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한 개, 조직을 해서 한 조직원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 조직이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건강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내가 합니다. 그래서 운동도 아침에는 사실 어떤 데는 하기 싫죠. 근데 이제 아, 내가 건강하게 공을 차고 내가 뛰어다니고 내가 숨을 좀 헐떡이고 어, 내가 이렇게 몇 바퀴 뜀으로써 나의 육체, 육체와 나의 건강으로 인해서 즐거워할 사람들이 있구나. 그럼 내가 지금 뛰는 이 자체가 상대를 기쁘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이건 진심입니다. 진짜입니다. 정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업도 하다가 보면 왜 돈에 너무 횡해서 뭐 유명을 달리면 그런 사고가 많잖아요. 그죠? 뭐 사업 실패하고 뭐 카드 빚지고 도박 빚지고 나면 막 온 가족 막 입에 담기도 참. 저는 그러한 뉴스를 볼 때마다 하, 막 그 앞에서 나도 모르게 분노와 슬픔이 두 가지입니다. 제가 사실 굉장히 약한 사람입니다. 그런 쪽에서. 그래서 제가 어, 유튜브를 본다든지 뭐 티비를 본다든지 어떤 뉴스를 보다가 뭐 누구 도박 빚에 사업 빚에 뭐 일가족이 뭐 어떻게 됐다 이런 게 나오면요, 겉으로는 속으로는 입으로는 막 욕을 합니다. 저 개새끼 지 혼자 뒤지지 왜 가족은 왜 저 어린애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막 이렇게 화를 내면서 이 속에서는 막 마치 내가 그러한 것처럼 막, 막 슬픔이 막 이렇게 올라와서 막 나도 모르게 막 눈물이 막 납니다. 뭐 내뿐만 아니라 인간은 다 그렇겠죠, 그죠? 누구나, 그죠? 인간은 다 누구나 에, 그 아무리 이 뭐 멘탈이 강하다 이런 사람도 있어도 파고 들어가 보면 인간은 근본 자체가 다 마음이 여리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이 그 운동을 오늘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이야기했는데, 운동이란 게 그래요. 나만 행복하고 나를 그하기 위해서 하기보다는 나와 연관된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고 그들과의 소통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이 노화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하려고 하면 이제 그걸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죠. 건강을 유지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피부가 이런데, 자, 사실 사람이 어렵고 힘들고 에, 하는 거는 전부 다가 뭐 그 뭐라 그럴까, 세종대왕 때문이라 그러죠. 그 이제 만 원짜리 지폐에 세종대왕이 되니까 세종대왕 때문에 그러는데, 요즘은 신사임당 때문에 그러지. 신사임당 오만 원짜리 지폐에 나와 있으니까 <laughs> 그 이제 빗대서 이야기했는데 맞습니다. 주변에 보면, 주변에 보면이 아니라 인간이 태어나서 뭐 이런 일을 아무리 해도 근본적으로 살아나가는데 그 돈이 힘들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뭐 정치에서 이야기하는 이념이고 뭐 민생이고 남의 어떻게 살든 아무 관계없습니다. 내가 힘들면 다 힘듭니다. 그거는 세상이. 그래서 저도 이 통기타 캠프촌을 이제 수많은 수천 개의 영상을 제가 이야기하면 중간에 중간에 에, 뭐 가끔 돈 이야기도 자주 합니다. 돈 이야기도 하고 내가 왜 이렇게 사, 살아야 되고 또 내가 왜 돈이 필요하고 또 이런 업을 왜 해야 되고 이런 걸 이야기하면 듣는 사람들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백 번을 들어야지, 아, 저, 저 자식이 어, 좀 어렵구나, 저 자식이 이제 힘들구나 하는 거 알지. 한두 번 이야기한다고 맙니까 사실. 그죠? 그렇다고 뭐 내 어려움 호소한다고 누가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뭐 보태주는 것도 아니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저도 어, 원래 참 힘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힘들고 있습니다. 사실 엄청나게 힘이 들었고, 특히 여름에 그, 그 떼창 페스티벌 한번 그야말로 그냥 실패가 아니고 큰 실패입니다. 큰 실패. 큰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몇 푼의 돈에 불과한데 우리 같은 사람들 같은 어떤 자본 규모에서는 큰 실패를 사실 봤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러고 나면 제가 피부도 막 거칠거칠해야 되고 막 눈도 캥해야 되고 고민해야 되고 곧 죽을 것처럼 이래야 되고 유튜브에도 잘 안 올리고 힘들어하고 이래야지 여러분에게 동정심이 간다고 생각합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럽니다. 다 와서는 한 이야기가, 야, 요새 어렵다 어렵다 그러더니만 조촌장 보니까 아직도 피부도 탱글탱글하고 밥도 잘 먹고 잘 그러네. 뭐가 어려워요? 이럽니다. <laughs> 그 그러면 이제 역설적으로 내가 이야기하죠. 내가 지금 돈이 어렵다. 예를 들어서 돈이 어렵다. 돈이 어려운 거는 자칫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래, 네 욕심 때문에 하다가 어렵잖아요. 그래, 맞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래, 내가 뭐 누구의 잘못이다 그걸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 맞아요. 조촌장은 욕심이에요. 욕심은 좋게 이야기하면 욕망, 더 크게 이야기하면 야망이에요. 그 나쁘게 이야기해서 저 사람을 폄하시키려고 하면, 그래, 네 욕심 때문에 네가 돈 벌라 그랬잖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고 좀 더 위로해 주려고 하면, 야, 너는 참 야망이 너무 커. 조금만 줄이면 안 돼. 이러라도 한번 이야기해 주면 사람이 이렇게 그 사람을 띄워주면서 이렇게 그게 해주는데, 사람이 말을 해도 꼭 이렇게 남을 해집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 있어요. 전 뭐, 뭐, 그 사람을 딱 만나보면 알아요. 말하는 말, 말 한마디에서 벌써 보면, 예, 진짜 너무 또 그렇게 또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저보고, 그럼 제가 유튜브에 맨날 나 어렵습니다. 밥도 못 먹습니다. 빚쟁이 때문에 죽겠습니다. 이러면 내 유튜브 <laughs> 누가 알아줍니까? 세상을 알아줍니까? 그래도 세상은 돌아가야 되잖아요. 지구는 돌아가잖아요. 조일민은 움직여야 되잖아요. 살아있어야 그 사람한테 빚진 돈도 받을 수 있고, 그 사람이 잘 나가야지만이 회수도 할 수 있고 좋지. 뭐, 야, 저 사람이 망했으면 좋겠다. 진짜 망하니까 막 박수 치고 싶다. 그, 뭐, 그런, 그, 그런 심리는 아닐 거예요. 그죠? 물론, 뭐, 조촌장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그런 사람들은 이 이야기에서 제외해놓고, 사람은요, 시기 질투할 때는요, 자기가 괜히 남들과 똑같은 대우를 받는데 자기 생각이 만큼 자기는 대우를 덜 받았다 생각한다든지, 뭔가 말 한마디가 자기가 섭섭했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기타를 더 잘 치는데 조촌장이 자기보다 더 잘난 행동을 한다든지, 뭔가 하면 일부러 폄하시키려고 그럽니다. 상대가 망하기를 원합니다. 네. 이 영상 보는 사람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그런 거는 제 개인이 숨겨진 마음이니까 아무 관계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제가 이 여름에 이제 그 행사를 끝내고 그, 그, 그 이전에도 사실은 이 통캠 이만큼 움직여 오는데 어떤 채무는 계속 가지고 있죠. 개인 간의 채무도 있고 뭐 은행 채무도 있고, 그죠? 사람이 사업을 하다 보면 돈이라는 게 융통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랬는데 어쨌든 제가 여름 행사를 끝나고 난 뒤에 큰, 예를 들어서 좀 우리가 뭐 이거 일본 말이죠. 다이, 다이가 크다 카나 좀 부피가 크고 양이 큰 금액들은 에, 조촌장의 이 부동산의 가치나 이 조촌장의 가치, 그 다음에 또 앞으로 미래 발전을 보고 에, 힘을 주, 힘을 내면서 좀 기다려주기도 하고, 조촌장이 또 뭐 어쨌다 할 거다, 어, 다 처리해 줄 거다 이런 생각으로 또 기다려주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제일 안타까운 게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 제가 몇 번 이야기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포크레인이라든지 뭐 그 덤프트럭이라든지 여기에 뭐 저 와서 일을 한 일꾼들, 쉽게 이야기해서 다 아는 사람들이죠. 그러고 또 자재상에서 자재를 갖고 와죠. 자재도 여러 자재상이 있잖아요. 그죠? 뭐 나무도 가져오고 뭐 철근도 가져오고 뭐 모래도 가져오고, 이런 일들로 인해서 이제 이게 한번 실패가 딱 오면요, 사업은 실수가 딱 오면, 실수든 실패든 어떤 딱 하면 그러한 돈들이 뭐 광고도 그렇죠. 평상시에 몇 년 동안 돈 잘 주고받고 현금만 주고 조촌장이라 그러면 결제 잘하는 사람으로 소문났고 남한테 돈 한 푼 안 빌리고 이런 사람으로 인정돼 왔는데, 어느 한순간에 여기저기서 이 사람이 여기까지 전화하고 전화하고 이제 그걸 이겨내기 힘든 거예요. 이겨내기 힘든 게 아니고 그게 제일 힘듭니다, 여러분. 하루에 몇 통씩 전화 와요. 그리고 나는 지금 주머니에 통장에 돈이 한 푼도 없는데 상대는 있죠. 자기 일했는 고생했는 이야기만 합니다. 여름에 내가 그 힘든데 저 촌장을 도와주려고 그만큼 해줬으면 촌장님도 나에 대해서 좀 알아줘야지. 촌장님이 지금 와서 돈 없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현실적으로 없는데, 상황이 없는데 한 푼도 못 벌었잖아요. 빚 다 나갔잖아요. 가수들 인건비를 다 채워주고 뭐 한다고 다 나가, 한 번도 밥하는 아줌마도 돈이 밀리죠. 저, 저, 저 식료품 사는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예상을 수익을 한 뭐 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수익을 한 삼억 정도 생각하고 내가 계획을 잡았는데 실제 들어오는 수익은 천만 원도 안 됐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날렸겠습니까? 예를 든다면, 예를 든다면, 그죠? 그러면 그래도 어쨌든 이제, 이제 또 그 이후에도 이제 통캠이라고 수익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뭐 단체 저 수, 손님도 오고 또 제가 또, 또 강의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회원가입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는 늘 이제 돌아갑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추석 때는 사람이 추석 당, 닥쳐오면요, 명절 닥쳐오면 원래 그런 일꾼들이나 뭐 자재상에서 제일 전화가 많이 옵니다. 동시에 막 전화 옵니다. 완전히. 그때는요, 여러분 사업하다가 왜 자살해서 죽는 사람들 있죠. 돈이 많아, 돈이 빚이 많아 죽는 게 아니에요. 그 괴롭힘 있죠. 거기다가 또 뭐 하다 보면 카드 몇 개 쓰죠. 예, 저도 카드 뭐 롯데카드, 삼성카드, 뭐 신한카드 이렇게 막 몇 꼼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업을 안 해본 사람들은 이런 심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전부 다가 그냥 사업을 안 해보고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야, 왜 그렇게 처음부터 그짓 안 해야지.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만 합니다. 야, 네가 그래 벌락하다가 네가 망했잖아. 이렇게 원론적인 이야기합니다. 그거는, 그거는 우리 살아나가는데 솔루션이 될 수 없고 사람은 그런 상황이 이제 와요. 그래서 저는 에, 추석 때는 요번 추석엔 한 칠 일인가 휴가였어요. 그 연휴였어요. 핸드폰 내 태어나서 최초로 내가 칠 일 동안 핸드폰 끊어놨습니다. 아예 머리에서 지웠습니다. 왜? 자칫하면 그 사람들의 그 말에 다 받아주고 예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예. 이런 이야기까지 다 하다가 내가 지쳐서 내가 죽을 것 같아. 숨을 못 쉬었어. 밤에. 우선 내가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 상대들은 받을 게 뭐 오백도 있고 삼백도 있고 이백도 있고 뭐 칠백도 있고 천도 있겠지만은 그 삼백 돈 달라고 하는 때문에 통화하다가 내가 받는 그 상대한테 받는 스트레스는 자칫하면 그래서 일단은 그 정도로 내가 피했습니다. 잠시. 그러고 난 뒤에 지금까지는 이제 전화기 다시 하고 한데 피하지도 안 하고 이제 정상적으로 나가는데 여러분들 볼 때는 어차피 내가 뭐 설악산도 갔다 오고 뭐 여기서 회원들하고 기타도 치고 놀고 막 그러니까 저 양반 저거는 뭐 빚쟁이라 하면서 거짓말 아닌가 막 이렇게 보이죠. 그건 뭐냐면 살아나가는 거는 살아나가는 거고 또 그런다고 저게 가만히 있느냐.
미래 계획도 세워야 됩니다. 이게 마냥 내가 영원히 통, 통캠을 할 수가 없잖아요. 나도 한 칠십 대 중반 가서 멈출지 모르잖아요. 그럼 십 년 후에 먹고 살 것도 준비해야 되죠. 개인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유튜브 사고 팔고 티비라는 것을 하나 채널 개설했습니다. 십 년을 내다보겠습니다. 사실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자세히 한번 조만간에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유튜브 사고 팔고 채널 티비 일단 여러분 구독부터 한번 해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최근에 뭐 강원도도 갔다 오고 뭐 놀고 막 이러니까 그거 하죠. 에, 심지어는 제가 이거는 이제, 어, 부, 부끄럽지 않은 이야기인데, 저는, 에, 그 포크레인 하나 덤퍼를 하나 일하는 사람들은 자기 생계예요. 생계. 그 사람들은 한 달 삼백, 오백을 벌어서 가족들 먹여 살고 밥을 먹여, 먹어야 돼요. 근데 나는 어떠한 그 사, 큰 프로젝트를 하려고 하다가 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는 그 생계를 하는 사람한테는 또 이 삼백, 사백, 돈 백만 원은 이 돈을 가진 자들에게 일억, 이억만 또 값어치가 이거는 액수는 차이가 있지만 가치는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 혼자 사실 그 최근에 한 한두 달에 저 영상을 본 사람 알겠지만 제가 뭐 여행도 다니고 혼자 많이 다녔습니다. 다니면서 담배도 많이 피우고, 담배 한 팔 년 끊었다가 담배도 많이 피우면서 혼자 생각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신의 계신가 이게, 어, 이 통캠을 그만하라는 나는 촌장의 능력이 없다는 것인가 아니면 그 좀, 어, 너 밥그릇이 요까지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예, 공개하려고 이거 막 공주에 좀 아는 데하고 서울에 유명한 몇 군데 부동산에다가 이거를 처리해 달라. 속된 말로 이게 뭐 돈이 얼마가 가든 뭐 쉽게 해서 제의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저한테 뭐, 어, 뭐, 뭐 십오억에 팔아주면 됐냐, 뭐 좀 뭐 어떻게 십몇 억 어떻게 할까, 뭐 땅, 땅값만 해도 요게 이제 한 칠억 나오고, 내가 사실 여기에 매년 부은 걸 다 계산해 보니까 예, 시설비만 한 십오억 이상 들어갔어요. 땅값 칠억 외에. 그런데 내가 그 돈을 수십억 들어간 것은 내가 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돈을 넣었기 때문에 내가 남한테 받으려고 넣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가치도 생각 안 하고, 난 제로가 돼도 좋다. 나는 지금 제로가 돼도 내가 그 나로 인해서 지금 여기 통캠에 들어와 있는, 알게 모르게 들어와 있는 채무들, 나를, 나에게 좀 그 믿고 빌려준 사람들이랄지 내 뭐 저 공사할 때 한 사람들 다 주고 나는 마음 편하게 손 놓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 시-, 실천했어요. 그래서 알게 모르게 몇 사람 다녀가고 또 둘러보고 한데 요즘 경기가 안 좋잖아요. 그죠? 여러분, 요즘 부동산 이렇습니다. 사실 촌땅 누가 삽니까? 요즘 우리나라 인구도 줄어드는데. 그런데 여러분 잘 알아야 될 게 저처럼 뭔가 특화된 사업을 하고 있다든지 뭔가 특화된 자리, 뭔가 하나 만들어낸 뭔가가 창출해낸 이런 자리들은 값어치가 나가는데 그냥 요즘 촌땅 있죠, 촌집 있죠. 이제 사람이 안 삽니다. 왜냐하면 사람들도 옛날에는 귀촌 귀농하는 것이 하나의 문화였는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알아서 도시 살지 촌에 안 삽니다. 이제 정말입니다. 그래서 촌집도 요즘 안 팔려요, 생각보다. 예. 그래서 저는, 저도 이걸 그렇게 이제 처리해서 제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마음은 이 땅하고 이, 이 통캠은 나하고 영원히 같이 가야 된다. 다음에 누구 사회에 환원시키더라도 내가 그래 살아야 된다. 이런 마음 가지고 있지만은 현실에 닥치니까 누구 백만 원 줘야 되고 누구 이백만 원 줘야 되니까 내가 지금 당장 들어올 수익이 없으니까 어디든지 뭐 빌릴 데도 없으니까 그러면 내가 이 자리에서 나는 밥을 먹어가면서 이 자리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나쁜 행동이다 이런 생각에서 제가 과감하게 그만둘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 실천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한 두 달 동안 지금까지도 아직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요만큼 이제 좀 많이 사라졌죠. 이제 무뎌졌죠. 한 두 달 동안 정말 담배도 많이 피웠어요. 담배도 많이 피우고, 에, 그, 막 통기타도 보기 싫을 정도가 있었고, 이게 나의 욕심이었나? 내가 이걸 그거 했나 싶은데요. 어쨌든 저는, 에, 어느 날 하늘을 보면서 내가 생각해 보니까, 물론 사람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자기가 밥을 먹고 자기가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건 맞습니다. 저는 통기타 캠프촌을 이 운영하고 하면서, 예, 유튜브에서 많은 내 나름의 그 저, 이, 저 말을 많이 했지만은 나는 그래도 이 사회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사회를 위해서 공헌하는 게 더 많다. 비록 사람들한테 가입비 받고 내가 기타를 가르치지만 그 사람들이, 에, 많은 나로 인해서, 에, 행복을 가졌고, 또 여기 다녀가는 사람도 그렇고 여기에, 여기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아는 많은 바운더리의 조촌장의 경계선을 주변에서 나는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다. 내 스스로가 나는 사회에 뭔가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접어드니까. 그리고 나는 에, 이제 우리 아내의 말, 제 집사람의 말을 하나, 그, 우리 집사람이 한 이야기가, 이제 여기 가끔 출입해 보면 남편이 뭐 건물도 쑥쑥 짓고 막 사람도 많아지고 뭔가 막 남편이 자꾸 좋아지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한 이야기가 나보고 뭐라 그랬냐면, 여보, 당신은 에, 평생 살면서 에, 당신이 뭐 주변 이야기 들어보면 한 달에 뭐 몇 천만 원을 벌든 당신이 뭐 재산 가치가 얼마야 되든 집이 주는 돈은 맨날 똑같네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제가 그 저 아내를 사랑하지 않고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서 그, 그래서 아니라 저는 지금까지도 살면서 좀 그런 사고방식대로 살아, 어, 살아왔어요. 사실적으로. 어, 꼭 어떤 책임감과 뭐 정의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돈을 가지고 내가 이런 일을 해야 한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누구를 통해서라도 뭘 장사를 하든 뭘 해서 내가 돈을 더, 더 벌었다고 내 가족이 더 좋은 옷을 입고 더 좋은 차를 타, 타고 더 좋은 집을 갖는 그런 생각은 거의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해왔을 뿐이지. 여러분들 일화도 들었을 겁니다. 저, 어, 대공연장 지을 때 에, 돈 한 푼 없이 시작했는데 마침 그때 일 년 사이에 제 딸 두, 두, 큰 딸 두 딸이 음, 시집을 가게 됐어요. 그러면 그 이제 축의금이 전부 저한테 오잖아요. 그죠? 뭐 제가 뭐 일 인당 십만 원씩 삼백만 받아도 얼마 받았겠습니까? 두 번을 갔으니까, 그죠? 한 해 사이에 두 명이 갔으니까. 그런데 자녀들한테는 사실 우리 자녀들이 볼지 모르겠지만 이까지 길게 영상을 안 보겠죠. 자녀들이 돈을 몇백에 불과한 정도로 내가 그냥 그 저 뭐라 저 신혼여행 갈 때 좀 보태주고 자기들 결혼식 비용부터 시작해서 모든 결혼 과정은 지금까지도 걔들 그 저는 그 돈을 여기에 공사하는데 다 넣었습니다. 자재비 다 주고. 이 진짜입니다, 이거는. 예. 자, 이런 이야기는 자칫 이제 그 항상 관점을 나쁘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 임마 니 잘났다 짜스가 그게 임마 부끄러운 줄 알아 니가 무능력하기 때문에 이럴 수도 있고, 그죠? 좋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야, 그 저렇게 통캠에 또 됐구나. 근데 알고 보면 다 저거 지 재산이잖아. 뭐 지 재산 뿌리려고 지가 저 투자한 거잖아. 그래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나는 이제 사고방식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생각에 에, 아 이거 뭐 아직도 우리 사회는 백 명의 어떤 그 좀 이렇게 그 사람이 있다면 내가 백 명에게 이런 얘기를 했더라면 구십구 명이 나를 손가락질하고 그래 뭐 너 크게 잘난 거 없어 하면서 뭐 외면하고 그래 밥이나 사줄게 하면서 나를 이리 위로할지라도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사람 보면 음 그래 당신은 하는 일이 많아요 세상에. 그래서 당신 같은 사람 필요해요 해서 여기 음, 통캠에 내가 뭐 사회 살다 보니까 돈을 좀 가지게 좀 많이 부모로부터 받았고 또 아니면 또 좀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 뭐 좀 투자해 줄 테니까 당신은 편하게 그냥 기타나, 기타 열심히 가르치고 사람들하고 재밌게 좀 지내고 수익을 올려봐요. 이런 또 투자자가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그래서 제가 언젠가는 한번 영상에서 한 십억만 좀 누가 좀 던져줬으면 이런 말도 내가 한 적 있죠. 그죠? 그래서 저는, 어, 늘 지내면서 요즘은 막 누구에게 막 그냥 막 함부로 투자해 주세요, 투자해 주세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 이 통캠의 안정성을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직도 저는, 그래서 혹시 제가 그 왜 홈페이지 왜 사이트에 보면 왜 그 뭐, 에, 뭐 한 구좌를 투자하면 뭐 회원가입을 뭐 무료로 해주겠다는 이런 것도 있고, 또 뭐, 뭐 내가 몇 번 캠핑장 있다고 투자도 하, 유치를 해, 하달라고 이런 이야기도 하죠. 그거 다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예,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 같지만은 그래도 일어난 사람이 있었고, 실제적으로 또 저희 갖다 저하고 또 계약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단지 사람은 그 속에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 절대 남에게 피해를 입힌다든지 남을 속이, 속인다든지 이런 행위는 해서는 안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사회에서 뭐 바로 매장되니까 벌써 유튜브에 이렇게 많이 알려진 조촌장이 뭐 조금이라도 남을 속였다든지 남에게 뭐 배반했다든지 이러면 벌써 이거는 벌써 인생은 벌써 끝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열, 운동을 제가 저마다 열심히 하는 것도 이 사, 이 내 가족과 이 사회에서 내가 건재함을 다 보여주기 위한 것이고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좀, 좀 평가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